오늘은 구독자 여러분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자, 이런 류의 나무를, 소나무를 키를 낮추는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적당한 위치를 동치는 것이 아니라 키 높이도 낮추면서 나무의 전체적인 구도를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이제 키 전체적으로 수구 높이는 이제 키가 약 한 5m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5m 정도 되는 나무를 한 2m 정도를 한번 낮춰 보겠습니다. 자, 나무 이제 그 전지 부분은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여기 이제 작년에 이 나무가 이제 다른 데서 이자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전지 부분은 어느 정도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지저분한 부분은 없고 간단하게 이제 끝자락 부분만 이제 손보면 될 나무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키 낮추는 부분, 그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계절적으로는 지금 이제 11월 중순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나무가 지금 잎이, 자, 영잎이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이제 지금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작년에 타 이제 다른 곳에서 요 이제 이식을 해왔던 나무입니다. 이게. 첫 해에 이제 이식한 나무들이 보면은 통상적으로 이제 이런 나무도 있고 안 이런 나무도 있는데 거의 통상적으로 보면은 거의 한 70% 정도는 이제 옮긴 나무들은 고해에 보면은 틀림없이 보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잎이 영잎이 잎이 요렇게 일찍 접니다. 이게 여기 영잎 전다 이제 묵은 잎이 이렇게 일찍 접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혹자분들께서는 이제 전화 문의로 내지 또 아니면 이제 문자로 이제 이메일로 이제 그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요런 부분 이제 그 보시면은 요 노랗게 요 돼 있는 부분이, 자, 손으로 만져 봤을 때 그냥 이제 쉽게 툭툭 떨어지면은 이거는 아주 극히 정상적입니다. 이래 노랗게 그냥 이 노란 부분이 손으로 만져도 그냥 툭툭 떨어지면은 아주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올 봄에 옮겼다, 올 봄에 옮겼다, 아니면 올해 옮겼다 했을 때 지금 잎이 노랗게 지면서 이제 잎이 여기, 자, 만졌을 때 쉽게 안 떨어지고 노란 부분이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을 때는 이 나무가 말라 들어가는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 매를 이렇게 쉽게 딱 쉽게 이렇게 막 이제 쭉 이제 건드렸을 때 떨어지는 현상은 이거 말라 들어가는 현상, 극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게 이거 보면은 눈알도 보면은 이게 이렇게 막 튼실합니다. 이게 눈알도 눈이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혹자분들께서 이제 집에 있는 나무들도 보면 옮긴 나무들이 이렇게 이제 노랗게 변해가고 이런 거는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나무들은 이렇게 이제 다. 자, 그러면 작년에 이제 그 이 나무 이제 나름대로 그냥 대충 이제 정리해 본 부분이 있는데, 그것도 나머지 이제 전지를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위에 이제 키 낮추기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여기까지가 5m 정도 됩니다. 5m 정도. 자, 그렇다고 해서 요 위에 요게 한 단 낮춘다고 해서 이 키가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한번 낮춰 보겠습니다.
자, 키를 낮춘다고 해서, 자, 요렇게 이제 키를 낮추는 분들이 있습니다. 끝을 요렇게 정리하는 분들. 자, 이 키, 여러분들 키가 줄어봐야 10cm 정도 줍니다. 자, 그러면은 요도 키를 또 한 단 더 낮춘다. 자, 여기를 한번 잘라 봅시다. 자, 여러분 키 또 이제 그것도 많이 줄었습니다. 여기 잘라줌으로써. 자, 지금 잘린 부분이 거의 뭐 50cm에서 70cm 정도 거의 잘렸습니다. 50cm에서 70cm 정도가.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실수를 이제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어떤 부분이냐. 자, 키를 낮춘다고 해서 보면은 여기를 자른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여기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잘라가 이렇게 끝을 이렇게 납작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그럼 자, 이렇게 잘라도 안 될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잘라도 안 될 것은 없는데, 자, 이런 경우에 자, 주간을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주간을 이렇게 대체로. 자, 이런 경우에 그렇다고 주간이 이렇게 씌우려고 하면 이건 주간이 뭔가 어색하고 안 맞고, 주간이. 자, 나무를 잘랐을 때 주간을 세울 가지가 이제 위치가 맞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치가 요거 이제 주간을 세울 수가 있는 나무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세우고 이제 요 가지는 세우면서 요 가지 세우면서 요렇게 하면 이제 나무는 이제 자, 주간이 있으면서 키는 많이 낮아진, 요렇게 해도 키가 많이 낮아진 겁니다. 제가. 자, 요렇게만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주간을 안 세워줄 바에야 안 세워주고 그냥 끝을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하시지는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 쉽게 말해서 끝부분을 닭발 이렇게 끝부분을 넓적하게 하면 이렇게 해놓으면 다시는 주간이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요래 나무 것도 부드럽고 연할 때, 요럴 때 이제 철살 감아가지고 주간을 세워주고 주면은 이제 요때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요. 이렇게. 자, 근데 저는 또 오늘 또 이제 서두에 약속한 것처럼 자, 욕심을 내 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지가, 요 가지가 탐이 나는 가지가 있으니까 요 가지를 세워 가지고 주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 요 가지를 한번, 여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를. 자, 지금 이제 잘린 가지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잘리 나갔습니다. 이게 현재 이 나무는 이제 뭐 크게 뭐 좋은 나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냥 이게 일반 조형목 정도 수준인데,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나무들도 이제 이 정도 나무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만 하더라도 이제 나무가 변화가 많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항시, 자, 키 낮추기를 할 때 끝부분을, 자, 대체 가지를 세울 수 있는 가지를 이제 주관 부분을 할 수 있는 가지를 놔두고 끝을 잘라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있을 때, 자, 이 가지를 이렇게 세워도 될 수 있는데, 이 가지를 세웠을 때는 앞부분이 잘린 부분이, 이 잘린 부분이 이제 보이기 때문에 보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잘린 부분이 이제 안 보이기 위해서 이제 앞가지를 세우면은 이 잘린 부분이 이제 커버가 된다는 거지, 이게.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앞가지를 세우면은, 자, 잘린 부분도 별로 이제 안 보이고, 자, 요 가지를 한번 철사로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맞는, 요 가지에 맞는 철사로 이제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자, 철사를 감을 때, 자, 철사를 감는 요령은 이렇습니다. 자, 요령은, 자, 요걸 돌릴 때, 자, 가는 가지는 철사하고 가지하고 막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자, 요 돌릴 때, 자, 요 엄지손가락을, 자, 돌릴 때, 요 돌리는 가지하고 같이, 여기하고 검지를 여기 잡아주고, 엄지손가락을 여기, 자, 여기를 눌러주고, 요렇게 감아주면은 나무하고 이제 같이 안 돌아갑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딱 잡아주고. 자, 이건 뭐 가지 자체가 그렇게 굵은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한 번만 감았습니다. 자, 철사 가지도 돌릴 때, 이제 한 번에 나무 가지를 휙휙 잡아 돌리는 게 아니고, 이제 운동하기 전에 워밍업 하듯이, 이제 가지를 이제 철사를 감긴 상태에서 조금 이제 자기가 가고자 하는 위치로 서서히 조금 조금씩 이제 마사지 하듯이 서서히 이제 주물러 주면서 이제 이렇게 굽혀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가지가 부러지는 경우가, 자, 한 번에 딱 돌려버리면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제 이 나무 현재, 자, 이 나무 오늘의 이제 그 본론은 이제 키 낮추기, 예, 키가 이제 이 나무가 총 이제 원래 키 높이가 한 5m 가까이 됐었는 나무인데 지금 2m 가까이 줄여 가지고 그 이제 이 3m 조금 뭐 못 될 정도, 그 정도입니다. 지금 2m 한 7, 80 정도, 그 정도로 키를 줄여 놨습니다. 자, 이제 이러면은 자, 키만 낮춰서 될 것이 아니고 이제 나머지 자, 가지 배열, 자, 가지 이제 정리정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 높이를 낮춰놓은 만큼 이제 또 그만큼 또 이제 또 가지 배열도 또 잡아 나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 가지가 이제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이 가지가 있을 때, 중간에 있을 때는 그렇게 안 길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이 가지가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자, 요 부분을 잘라 보겠습니다. 이 부분 잘라내고. 자, 이제 뭐 이제부터는 이제 뭐 특별하게 가지가 별게 없습니다. 이제 제가 늘 얘기하던 이제 자, 위로 상지로 간 가지라든지 중복되는 나무, 중첩되는 가지, 자, 그런 가지는 잘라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자, 오늘의 키 낮추기 작업 부분, 예, 이 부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자, 잠시 이제 키 낮추기 부분 이제 요 마무리 되기 전까지의 작업 과정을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잘린 부분이, 예, 여기 보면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자, 제일 이제 뭐냐면은 이제 대체가지 세울 때 요 앞가지, 요 앞에 가지로 대체가지 세우면 제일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요 앞에 가지가 요 보다시피 앞에 가지가 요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요 앞에 가지로 대체가지를 못 세우고 옆에 가지로 자, 요 옆가지로 대체가지를 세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옆가지로 대체가지 세웠을 때 이 이제 요 잘린 부분이 이제 보기 싫으니까 앞에서 봤을 때 잘린 가지가 이제 좀 캄프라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요 옆가지로 요렇게 해줌으로써 이제 요 가지가 조금 성장하면서 요 가지가 이제 잘린 부분이 이제 거의 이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제 요 가지가 이제 캄프라치가 되는 겁니다. 요 가지가 이제 키 낮추기를 할 때 이제 보면 어떤 분들은 보면은 자, 충남 이제 서산에 계신 분 이제 이름이 재몽씨라고 아주 이름이 <laughs> 특이합니다. 재몽씨. 그 이제 며칠 전에도 통화했고 그 카톡으로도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은 가끔 이제 전화 통화도 하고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이름이 재몽이라 가지고 잘 잊어먹질 않습니다. 제가 웬만한 또 구독자님들은 저하고 이제 그 뭐냐면은 문자나 카톡 한 분들은 제가 거의 잘 안 잊어먹습니다. 거의 다. 지금 제가 이제 뭐 문자나 카톡 이제 주고받은 분들은 거의 한 200분 이상 되는 분들, 그분들은 이름은 거의 잘 안 잊어먹습니다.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재몽씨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왔느냐 하면은, 자, 이 밑에 가지를 이제 주관을 이렇게 세워 가지고, 이 가지를 주관을 이제 세워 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느냐가 왔는데, 예, 요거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항시 이제 주관을 세울 때는 요 잘린 부분 바로 밑에, 이 잘린 가지 바로 밑에 부분 가지, 이 가지를 해서 요 가지를 이제 주관을 대체해야 됩니다. 키 낮추기를 할 때. 자, 뒤에 가지를 한다든지, 뒤에 가지를 이제 주관을 세운다든지, 어쩔 수 없는 경우 이제 뒤에 가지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뒤에 가지를 세우면은 뭐냐면은 앞에 이 잘린 가지 부분이 이제 이 캄프라짜기가 이제 곤란합니다. 뒤에 가지라면은. 그러면 이 잘린 부분이 흔하게 다 뚫리기 때문에 보기가 싫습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까지 될 수 있으면 요 앞에 가지, 요 앞에, 자, 요 앞에 가지로 이렇게 세워주면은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앞에 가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로 이렇게 이제 주관을 대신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로. 이렇게 해도 이제 요 가지가 세월이 가가 조금 굵어지면은 이제 그렇게 여기 험이 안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불과 이제 한 2m 가까이를 이렇게 줄였는데도 이제 이렇게 해서 키 낮추기를 해서 해도 이제 요 수형이, 나무 수형이 이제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철사 부분, 요 철사 감기, 요런 부분은 뭐 그렇게 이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그렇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이렇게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건 누구든지.
그래서 이제 요래 옆에 있을 가지, 예를 들어 이 가지를 대체 가지로 쓰려고 하면, 자, 약간 굵습니다. 이 가지가 굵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가지를 세워도 얼마든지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가지를 이 정도 가지는 뭐 그냥 뭐 쉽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 정도 가지보다도 그래도 이제 요 정도 가지, 조금 얇은 가지, 요 정도 가지가 철사를 감았을 때 쉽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 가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요 가지를. 자, 저희들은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보다 훨씬 굵은 가지도 마음대로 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구독자 위주로 지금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렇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끝부분을 자, 가위로 이렇게 이제 잘라내면은 보기가 좋은데, 이제 잘라내지 않고 이렇게 놔둔 것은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놔뒀습니다. 철사. 자, 이제 이 철사는 이제 아이언 철사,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제 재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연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철사, 요거 이제 간단한 철사, 이제 아이언 철사, 요게 유인 철사라고도 합니다. 유인 철사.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이제 나무 키 높이를 자, 2m 정도를 이제 확 줄였습니다. 2m 정도. 그렇다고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이제 키 낮추기를 한다고 해서 무작정 갖다가 이제 뭐 둥치 가지고 막 둥치 이제 키 낮추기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 대체 가지 없이 무작정 키를 둥치서는 이제 그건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은 이제 아주 초심자들, 예전에 나무의 기초 상식이 없을 때 이제 그렇게, 그때는 이제 그렇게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나무를 가꾸시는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유튜브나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아주 무식한 짓은 이제 하시는 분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끔씩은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키를 낮추기 위해서 무작정 이제 이런 이제 대책도 없이 무조건 이제 나무 가지를 둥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